당장 내일부터 폐수 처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바다에 폐수를 버리는 걸 중단하는 시기를 놓고 정부와 업체 간의 충돌이 빚어진 겁니다. 유충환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경기도의 한 음식물 처리업체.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온 폐수가 저장고에 가득 차 있습니다. 당장 내일 이 폐수를 처리해야 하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까진 하루 이십여 톤씩을 먼 바다에 버려왔는데 내일부터는 할 수가 없습니다.
당장 음식물 쓰레기를 수거할 수 없기 때문에 각 그 아파트나 그 식당에서는 뭐 음식물 쓰레기가 방치되고 그런 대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강원도의 한 축사도 사정은 마찬가지. 폐수를 바다에 버리는 업체들의 모임인 해양배출협회가 음식물과 가축분뇨, 하수의 바다 배출을 내일부터 중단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하루 만 톤이 넘는 폐수를 육상에서 처리해야 하는데 현재로서는 불가능한 상황. 세계 육상 선수권이 열린 대구를 포함해 지자체마다 비상이 걸렸습니다.
방안을 자꾸 이제 뭐 이리저리 뭐 하고 있는데, 예.
그럼 뭐 오늘 휴일인데 다 나오셨어요?
예, 예, 우리도 지금 뭐 서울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해양 배출 업체들은 내년부터 폐수를 바다에 버리는 걸 금지하기로 한 정부 결정이 비현실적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내년부터 중단을 해도 육상 처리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지금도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과연 육상 처리가 전량 가능한지 되묻고 싶습니다.
정부 내에서도 입장이 엇갈려 국토부는 육상 처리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인 반면 환경부는 스물여섯 개 시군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비용도 구천억 원이 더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해양배출 금지법 시행은 넉 달이 남았지만 부처 간 이견과 업계의 반발 속에 당장 내일부터 쓰레기 대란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충환입니다.